사다리인데요. 사다리를 맨 위에 이렇게 걸어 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그게 조금 약해요. 약해 가지고 그 사다리를 중간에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좀 어느 정도까지 딱 벌리면은 중간에 여기서 딱 걸어 가지고 딱 안 움직이게끔 하는 이런, 중간에 걸을 때는 이제 그 사다리 양쪽에 이렇게 거는 장치가 있어야 되고요. 견고하게 그냥 용접이 된 채 이렇게 딱 이렇게 뭐라 그럴까, 안쪽으로 딱 이렇게 닫혀 가지고 그 안에다가 철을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철봉 같은 거. 그래서 그 형태가 뭐가 됐든 형태는 다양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중간 정도 또는 맨 아래 하단 이렇게 딱 나가지고 고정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사다리예요. 사다리 작업을 하다 보면 이게 불안정하거든요. 왜 불안정할까요? 이 하단이 바로 잡혀주는 부분, 하단은 너무 이제 넓게 벌리다 보니까 그것을 잡아주는 장치를 아예 고정시켜서 판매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실제로는 가장 하체에서 안정돼야 되는 거예요. 상체만 위에서 살짝 걸어줘 가지고 함으로 인해서 작업자가 불안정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체중이 되면 이게 불안정하게 무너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약간 하단 정도, 하단은 좀 이렇게 긴 철봉처럼 이렇게 딱 걸어 가지고 걸쇠처럼 거는 장치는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갖고 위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양쪽으로도 이제 양쪽으로 딱 걸어줘 갖고 안 움직이도록 그렇게 만들어 줍니다. 끼면 더 좋겠습니다. 다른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것이 안정적이어서 두 개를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기존에 뭐라 그럴까, 이렇게 이거를 갖다가 하여튼 방법은 다양하게 있으니까 걸어주기면 양쪽을 다 걸어주는 모든 형태의 장치, 하단 부분에 철봉처럼 이렇게 딱 얹어 가지고 하단을 딱 고정시켜 줄 수 있는 모든 방법, 그것이 이제 제 사다리에 대한 아이디어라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방법은 이제 수없이 많을 수 있다. 걸쇠처럼 해서 딱 이렇게 걸어 가지고 하단을 견고하게 고정을 시켜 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뭐 이런 형태의 장치를 만들어서 이것 여기다 걸어줘야 되겠죠. 여기다 여기 뒤를 딱 고정을 시켜서 걸어주면 그것이 짱짱하게 안 되겠죠. 그러니까 어디다 하냐면은 이게 이제 사다리가 여기 붙어 있고 이 위에 이게 고정되어 있어서 바로 이 부분에다가 그것을 안을 딱 넣어 가지고 고정을 시켜 준다는 거죠. 이 부분을 안에를 찰칵 이렇게 쇠 같은 것으로 양쪽으로 딱 해주면 딱 잠가지는, 그런 형태의 사다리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사다리 윗부분이 너무 좁아요. 아마 이게 제작할 때 이게 사다리를 이렇게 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마 제작할 때부터 그렇게 하는데, 보통 사다리를 이렇게 된 게 제일 안정적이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된 거는 중간에 부러지거나 떨어질 염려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두 개로 이렇게 해서 보통 10단 정도, 저도 최근에 10단을 이게 사는 주문했는데, 이렇게 위에 윗부분이 발디딤이 너무 좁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약간 더 지금 현재보다 넓게 제작을 하는 경우, 아예 그냥 원천적으로 펼 수, 10단 정도는 펼 수 없고 이렇게 세로로만 이렇게 딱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장치인데, 위에 부분의 발돋움, 이 발돋움 부분을 발판을 약간 더 지금보다 더 넓게 만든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예, 그런 형태의 사다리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거를 이제 이 부분을 원천적으로 제품 자체에 이제 만들어질 때부터 이 부분을 발판을 넓게 만드는 경우가 있고, 나중에 조립식으로 이 부분을 갖다가 얇게 더 발판을 넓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꽂아 가지고 형태는 다양하겠습니다. 이런 형태를 위에다 꽂아 가지고 사방으로 이렇게 가지고 꽂아가 네 군데에다가 판을 딱 정확히 꼽으면 여기 발판이 약간 넓어지는 이런 형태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사다리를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저희 어떤 지적재산권으로서 모든 이렇게 과학적인 어떤 기술 발표, 그 다음에 산업적인 모든 적인 아이디어 발표는 상업화를 지향하고 있으므로 다른 사람들이 이 아이디어를 따라서 그렇게 상업화를 지향, 도둑질해서 남의 아이디어를 상업화를 지향하지 마시기를, 상업화하지 마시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이런 것은 절대 하지 마세요.
사다리의 중간 부분에도 서로 이렇게 걸쇠처럼 해서 이렇게 상단만 아니라 걸 수 있다. 밑에 부분에도 가장 넓게 펴져 있는 그 하체 부분이 안정적이 되므로 걸어주는 이 사다리. 작업자의 안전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사다리 올라가시면 알겠지만 흔들흔들 흔들흔들, 그리고 흔들흔들 거리죠. 네, 그 말씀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사다리의 맨 밑에 부분이 그렇죠. 너무 뭐라 그럴까, 사다리의 맨 밑에 부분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다 보니까 너무 안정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려면 좀 사다리를 끼우는 식으로 이렇게 뭐 의자 다리에 이렇게 캡 씌우는 식으로 해도 되고요. 그런 캡 씌우는 식으로 사다리 다리를 땅에 안정적으로 고무 발판처럼 딱 장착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제품도 제품 자체에 이제 원천적으로 달려 있는 경우가 있고, 나중에 캡식으로 해서 딱 끼우면은 바닥에 딱 발판이 될 수 있는 그런 분리식. 애초에 어떤 형태의 사다리든 거기다 끼우기만 하면 그래서 발판을 넓게 만들어 줘 가지고 고무 발판처럼 해가지고 딱 잡아준다는 거죠. 뭐 동그란